네, 시작하겠습니다. 천도재 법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장하시고, 이모부장이면 회지하급이며 이견부장이면 교지하이기리요. 이심전심 배도여 사이확증 열공이니라나. 손 내리시고, 자, 이게 이제 무슨 뜻이냐 하면은, 그대의 생각이 옳지 못하면 후회한들 어찌하리요. 너의 소견이 훌륭하지 못하면 배우고 가르친들 무슨 이로울 게 있을 것이며, 자신의 이익만 생각하면 도에서 어그러지고 사사로운 뜻이 굳으면 망하게 되느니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게 명심보감에 나오는 말인데, 만사는 생각이 잘못되면 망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조상님께 효도하는 김국규, 석정수, 김영호, 강은영, 지연, 지향이 이 식구 일동 힘을 합쳐서 선망부모 김국규 시댁 식구, 김종도 조모신씨, 김종천, 나그네, 김희숙, 김인자, 석정숙 보기, 망부석씨 조모영가, 망부석진호 우분필, 석정홍, 석정석, 임점단, 태아 등 석정수, 이렇게 선망 여러 부모들은 나의 말을 잘 듣고 지혜롭게 생각하는데 마음을 모으셔야 길이 열리고, 그러지 아니하면 고생이 이루 말할 수 없고 팔자가 갈수록 사나워지니 현명한 인생과 현명한 자신의 인생을 가꾸는 게 무엇인지를 한번 돌아봐라 하는 것이 지금 오늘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첫째, 인생의 현명한 것은, 가장 큰 것은 선한 마음이다. 그거예요. 어쨌든 동 착한 마음으로 남을 배려하고, 남과 함께 더불어 살라고 그러고, 좋은 일 하는 것은 이렇게 멈추지 않고 꾸준히 하려고 하고, 이것이 첫째 지혜로운 인생이다 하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적선지가의 만복내라 했어. 그래서 세상을 살 때 약간 손해본 듯이 살면 주변 사람들이 다 좋아라고 하고, 내가 그냥 깍쟁이처럼 이익 본 듯 하면 주변 사람들이 결국은 배신하고 다 떠나고 다 원망을 하는 것이 자연의 이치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불교적으로 해석하면 뭐라고 하냐 하면 선인선과 악인악과라고 한다. 그러니까 착한 일을 심으면 착한 결과가 오고, 나쁜 그 열매를 심으면 나쁜 결과가 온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유교에서는 공자는 뭐라고 평가를 하느냐 하면은, 이거를 불교에서는 인과법칙으로 해석을 했는데 유가에서는 이렇게 말하더라. 이죠. 자와의 선자는 천보지복하고 불이선자는 천보지환나니라. 이렇게 얘기했다. 공자가 말하기를 선한 자는 하늘이 복으로서 보답하고, 선하지 못한 자는 하늘이 재앙으로서 벌을 주시느니라 이랬다. 그 차이점이 뭐냐 하면은, 불교는 만 가지를 내가 중심이야. 내가 짓고 내가 받는 것이다. 이래 해석을 하고, 이 공자가 해석한 것은 하늘이 따로 있어가지고 착한 일을 하면 복을 주고 나쁜 게 살면은 벌을 주고 이렇게 하늘이 한다. 주객을 바꿔놨을 뿐이다 이게요. 그러니까 이 규칙성들을 즉 말하자면 복을 받고 벌을 받고 하는 이 규칙성들을 어디에다 중심을 두느냐, 그 차이점뿐이야. 결국은 선하게 살라는 것인데 해석의 차이는 한쪽은 우주 가운데 주인공인 내가 저질러서 내가 받는 것이다 것이고, 한쪽은 하늘이 복을 주고 벌을 준다, 이래 해석했을 차이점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 첫 번째 규칙, 웬만하면 선하게 살아라. 내가 만 가지를 다 살아생전에 지은 업이 선했던가 악했던가를 돌아봐라. 그러면은 내가 더 살아서도 마음이 안 편고 집안이 분란이 일어나고 사는 것이 마장이 심한 것이 다 어디서 오느냐? 다 선하지 못한 데서 오는 것이다 이게요. 돌아가신 분은 당신들도 매한가지야. 자식들한테 매달려서 무엇을 그렇게 하소연할지언정, 예, 그게 다 자업자득이다라는 것을 명심해서 첫 번째 규칙, 웬만하면은 선하게 살아라. 응? 그것이 일륜지 법칙의 하늘의 도다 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 그리고 이제 그 인생에 풀어지는 이치가 어디에 있느냐 하면, 모든 것은 전부 다 순리가 있다라는 것에 눈을 떼야 되는데요. 그것을 불교적으로 말하면 자업자득이다라고 해석도 하고, 부귀영화는 전부 자기 하기 나름이다 이러는데, 이거를 이 모든 것은 유가적으로 또 바라보면은 뭐라고 설명해 놨느냐 하면은, 자활생사가 윤영이요 부귀제천인이라.
이렇게 써놨어요. 자활 말하기를 사생, 생사, 나고 죽음은 다 명이 있다. 억지로 되는 게 없다. 이래. 부귀도 부하고 귀하는 것도 천한 것도 전부 하늘에 달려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근데 요 해석으로는 설명이 부족한 것이 있어요. 사람의 나고 죽음은 어떻게 죽음을 마음대로 할 수 없으니 다 지가 지은 대로 수명이 늘어나고 줄고 한다는 거 이렇게 봐야 되고, 부귀재천이다라고 하는 것은 부자가 되고 귀하게 되고 하는 것은 다 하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부하 귀는 자기가 지어서 결론적으로 받는 것이다. 이래 해석을 해야 맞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유교적인 해석이라고 하는 것은 운명론에 가까워요. 운명론. 그래서 부귀재천이 모두 다 하늘의 뜻이다. 이래 해석하면은 이제 불교적인 거와 거리가 멀어지게 되는 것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요걸 보충해 놓은 유교적인 말이 뭐가 있느냐라고 찾아보니까 열자편에 친노암도 가호 부요지혜 총명도 각수빈이니라. 연월신은 해제정하니 살래유명 불루인이니라. 이제 뭐라고 하느냐 하면 열자가 친홍함이라고 하는 것은 어리석을치 기먹고 이렇게 벙어리라도 큰 집 부자의 자손. 지혜 있고 총명하지만 가난한 사람이 있더라. 이래 해석이 나서, 그러니 이게 하늘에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전생에 지은 복에 있어서 부자로 태어나기도 하고 가난하게 태어나기도 하고. 근데 부자인데 왜 기모글이 또 눈봉사 이런 경우가 어디 있느냐? 그건 또 전생에 내가 복도 지었지만은 남에게 또 그만한 죄업을 지었으니 봉사나 기머거리나 벙어리로 태어날 수도 있다.
그러므로 불교적인 해석이 딱 맞는 것은 뭐냐 하면 선인선과 악인악과라고 하는 말이 딱 맞아. 연기 법칙이. 그래서 유교에서는 이런 이치가 하늘에 있다라고 해석할 뿐이고, 그리고 서울대 나왔다 해서 다 부자 되는 게 아니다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지혜 있고 총명하지만 가난하다 하는 게 뭐예요? 이 사람은 지혜 있는 것에 공덕을 지었지만은 또 부귀 쪽으로는 복을 짓지 않았으므로 가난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게 이제 인생의 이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은 대로 받는다. 지은 대로. 그래 뭐냐? 선을 지으면 선 공덕이 나한테 와서 닿고, 악의 공덕을 지으면 악의 공덕이 나한테 와서 닿고, 이런 것이 틀림이 없는 이 진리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눈을 떼야 된다. 이게. 선을 지었으니 난 복을 받겠지라고 생각하는, 웃기지 마라 이거지. 잘못 저지른 것도 같이 동시에 오는 것이다. 그런 것에 눈을 떠야 된다 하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순명편이야. 즉 말하자면은 이 순리에 맞춰서 운명을 받는다. 이래. 그것이 두 번째 인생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선망 영가님들도 이런 이치에 눈을 떼야 된다 하는 것이에요. 근데 저기 살아가는 사람이 어찌 착한 것만 있겠냐고. 아, 나쁜 것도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나쁜 것도 나쁜 대로 받고 좋은 건 좋은 대로 받는 것이 불교의 진리가 맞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좋은 것은 키우고 나쁜 것은 줄이는 쪽으로 내가 마음을 집중하고 또 노력을 하면은 점점 운명이 밝은 쪽으로 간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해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이 유각글에 이제 또 동학성제의 교훈이라는 말이 있어서 거기에 참 마지막 사고방식을 집어넣으면 운명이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라고 해놨느냐 하면은, 통왕성제수훈내 일일 일행선이라도 복수 미진나 과자소실이 원의여 일행행악이라도 과수미지나 복지원노인이라 복자원의니라. 행선지는 여춘원지초하여 불견기장이라도 인류소중하고 행어지행 염마도지석하여 불견기손이라도 인류소유이니라. 이제 공부를 하면 할수록 그 멋지다 하는 게 이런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은 그 사람이 하루에 선행을, 착한 일을 할지라도 바로 복이 들여오는 것은 아닐지라도 이래요. 그러나 재앙은 점점 멀어지고 있는 중이다. 이런 뜻이고요. 하루 악한 일을 행할지라도 바로 재앙이 나한테 들이닥치는 건 아니야. 그러나 재앙은 점점 나한테 다가오는 중이다. 이렇게 말을 해놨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불교의 연기 법칙의 인과 과의 법칙이라고 말하면 말을 덜한 것이다 인 거예요. 그 무슨 말이냐면은 인, 연, 과로 봐야 된다 하는 것이 맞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인은 씨앗을 심었고 연은 시간이 흘러야 되고 과는 열매를 맺는 것이기 때문에 인연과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것이, 그거를 풀어서 유곽글로 해석하면 이런 식이에요. 착한 일을 해도 복을 금방 받는 건 아니지만 복은 오고 있는 중이고, 나쁜 짓을 하면은 재앙은 금방 받는 건 아니지만은 과보가 재앙이 서서히 재수없는 게 다가오고 있는 중이다. 이걸 눈을 떠야 된다. 이것도 아주 그냥 딱 서로 궁합이 맞는 얘기야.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은 여춘원지초하야 불견기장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기가 막혀요. 무슨 말이냐? 근본적으로 지혜롭고 착하게 사는 사람은 마치 봄동산의 풀과 같아서 그것이 자라는 것은 보이지 않으나 날로 날로 커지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다는 것이요. 봄동산에 무슨 풀이 자라는 게 눈에 보이나? 그러나 지혜롭고 선하게 사는 자들은 재수가 복이 봄동산에 풀이 쑥쑥 크는 것처럼 나한테 다가오는 중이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 그게 지혜롭고 현명한 판단과 선하게 사는 자는 날로 날로 부귀영화가 다가오는 중이야. 근데 악을 행하는 사람, 즉 말하면은 행악지는 그 악을 행하는 자는 염화도지석이라 있어요. 불견기손이라도 인류손이라. 이 무슨 말이냐 하면은 악을 행하는 사람은 칼 숫돌에 가는 것처럼 인생이 자꾸 나빠진다. 그럼 무슨 말이냐 하면은 칼이 숫돌에 갈면은 달아지는 게 보이지는 않아. 그러나 그놈의 칼이 달아지고 있는 중이다 이 말이요. 그러니까 재수 없는 것이 자꾸 이제 칼날이 나한테 다가온다 그 말이에요. 이 세 번째는, 첫 번째는 웬만하면은 지혜롭고 선하게 살아라. 두 번째는 모든 것은 자업자득이니라. 세 번째는 재앙을 벗어나고 싶으면 생각 잘 해야 된다. 지금 당장 보이지 않는다 해서 그 지혜롭고 현명하게 선하게 사는 것이 결과가 자기가 다가오고 있는 중에 대해서 아, 나는 복이 오고 있구나, 나는 재앙이 오고 있구나, 이걸 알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명심해라. 이제 선망 부모들이시여. 제가 오전 내내 이 머리털 뽑아가면서 이거 연구하느라고 아주 욕받구만. 왜냐 그러면 무엇이든지 이 인생의 현명함을 선물로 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공부를 피땀 흘려 해서 전달을 해야 인생이 바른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참 한수를 전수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불교와 사서삼경을 넘나들면서 인생이 현명하고 선하고 이렇게 해서 불교의 법칙에 맞게 풀어내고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효도하는 자나 선행공덕을 짓는 자손이 날로 날로 이렇게 함으로 해서 복이 쌓이는 중이고, 돌아가신 여러 어르신들도 오늘로 인해서 이 세 가지 규칙성을 마음에 담는다면은 틀림없이 승승장구하고 극락왕생하게 될 것이다. 사람은 이 초발심 자객문에 나오듯이 지자는 성불이하고 우자는 성생사라합니다. 이게 뭔 말이냐 하면은, 지혜로운 사람은 날로 갈수록 좋아지고 고통이 없고, 어리석은 자는 생사라, 고통을 생산하는 중이다. 그러니까 저도 요즘에 느끼는 것이, 아, 내가 마음을 비우고 하심하는 마음이 엄청나게 들어가요. 그럼 왜 그러냐? 나름의 일생 동안 공부 열심히 해서 내 잘났다 생각하던 게 요즘에 대학교 가서 학생들 앞에 강의하다 보니까 이놈들이 평가서를 아주 그냥 무섭게 써요. 눈을 찡그리면 찡그렸다고 쓰고, 잔소리하면 잔소리했다 쓰고, 과제를 좀 준다고 잔소리하고 아주 그냥 무서워. 그런데 배우는 게 너무 많아요, 내가. 그래서 야, 세상은 정말 똑똑한 사람들이 너무 많구나. 나는 그들의 한 귀퉁이에 불과하구나 하는 걸 깨달아. 근데 그런 것을 깨닫는 것이 뭐여? 지혜롭게 생각하려고 나를 스스로 자꾸 객관적으로 보려고 애를 쓰다 보니까, 예, 마음을 비우고 하심하는 마음이 절로 생기더라 하는 것이에요. 그게 스트레스를 좀 받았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 세상 사람들이 저렇게 날래고 뛰어나고 참 잘하는 것을 바라봤을 때 나는 고지식해갖고 뭐 이렇게 부딪히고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하는 것이 내가 참말로 부족한 게 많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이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깨우침도 많고 배움도 많았다는 거, 이게 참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늘 공부는 멈추지 않고 해야 된다는 거, 이것이 참으로 고맙게 생각합니다. 매 한 가지 여러분들도 배움이 멈추지 않아서 날로 날로 성찰하고 지혜롭고 복덕이 날로 날로 증가되기를 바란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스스로를 개혁하는데 스스로를 반성하고 돌아보는데 게으르지 말아야 된다는 거 마지막으로 한마디 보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한 생각 진일보하는 것이 성취되었다면 오늘의 저의 그 법문은 아름다운 내용으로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선망 부모님도 이 공덕으로 극락왕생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